안녕하세요, 다육덕후입니다. 이번에는 요 다육식물 분갈이 해볼 건데요. 요거는 최근에 제가 유튜브에서 봤던 게 꿩의비름? 이름이 그렇게 되더라고요. 왜냐면은 지금 요 잎장만 큰 거만 봤을 때 그게 가장 가깝지 않나 싶습니다. 지금 얘들이 자구가 밑에서 조그맣게 막 나고 있어 가지고 아, 얘 분갈이 하는 게 쉽진 않겠다 싶은데 일단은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것도 예전에 포토체로 그냥 넣어가지고 시-, 이 화분에다 심어줬었는데, 어, 될 것 같다. 예, 요 상태로 넣었었는데 다행히도 요대로 있네요. 요것도 자구들이 작아서 그냥 밑에만 살살. 이거 예전에 요, 아니, 며칠 전까지만 해도 요 흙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요거 뭐라고 했-, 했었는데? 그래서 약간 스폰지 같은 흙이라고 하더라고요. 요게 뭐 물을 잘 안 먹고 뭐 그런다고 하긴 하던데 나쁜 건 아닌가 봐요. 근데 상당히 가벼워요. 가벼워요. 아, 이걸 깔 수가 없어요. <laughs> 너무 짜갈해서 요 정도만 해서 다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화분은 그대로 다시 쓸 거고요. 이번에도 마사토는 조금만 넣긴 했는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분갈이 그거 안 한 것 같은 느낌? 얘도 황토불을 못 갈 것 같네. 어, 떨어졌다. 심어줘야지. 잘할 수 있으니까. 아, 일단 마음에 들진 않지만 답은 없기에 이렇게 오늘 꿩의비름 분갈이를 해봤습니다. 나중에 이런 거 분갈이하는 영상 있으면 찾아보고 다시 한번 도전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좋은 하루 되세요.